디베료 가이사가 위에 있은 지 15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가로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지금 대강절기를 지나고 있고 또 성탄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하여 가득 차야 될 우리가 요즘 세상이 소란합니다. 선거철이라 분주하고 소란하고 또 코로나19 때문에 이런저런 소란스러운 일들이 계속되고 다 살기 어렵네, 힘드네 이러다 보니까 성탄절을, 대강절을 소홀히 여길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쪼록 세상 요란함에 우리가 휩쓸리기보다는 그럴지라도 성탄절을 생각하고 또 대강절을 의미 있게 보람있게 후회 없이 보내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요한에게 임했다 그랬습니다. 우리 1절과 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디베료 가이사의 위에 있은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그라고닛 지방의 분봉왕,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는 대로 굉장한 사람들이 7명이나 나옵니다. 디베료가 나옵니다. 디베료 가이사 그랬습니다. 로마 황제입니다. 세계의 가장 대단한 통수권자입니다.
디베료. 그 다음에 또 누가 나오는가 하면은 그가 파송한 본디오 빌라도가 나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사형언도를 내린 황제가 파송한 총독입니다. 그리고 여러 왕들이 나옵니다. 분봉왕들이 나옵니다. 분봉왕은 한 나라를 몇 등분으로 해가지고 한 등분 한 등분 이렇게 각각 통치하는 그런 왕들을 분봉왕이라 그러는데 그 중에 대헤롯의 아들 헤롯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동생 빌립이 나오고 그리고 또 루사니아가 나오고 다 대단한 왕들입니다. 그리고 또 제일 마지막에는 두 사람 대제사장이 나옵니다. 대제사장은 종신직이고 한 사람만 있는데 두 사람이 나옵니다. 안나스가 나오고 가야바가 나옵니다. 안나스는 대제사장 가야바의 장인인데 아주 집안이 다 해먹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종교의 지도자, 정치 지도자, 권력자, 대단한 사람들, 그 영향력이 큰 사람들, 내놓으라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말씀을 주신 게 아니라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디서 주셨는가? 빈들에서 주셨습니다. 도시는 소란스럽습니다. 도시는 사람들의 이야기, 살아가는 이야기, 먹고 사는 이야기, 경제 이야기, 정치 이야기로 요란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곳에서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요한에게 말씀하셨는데 빈들에서, 비어있는 들, 사람이 없는 들, 빈들, 황무지를 말합니다. 이스라엘을 여행해 보시면 알지만은 사람이 살 수 있는 도시를 약간만 벗어나도 황무지입니다. 유대 광야는 그야말로 살기가 어려운 척박한 땅입니다. 사가랴의 아들 요한은 제사장의 아들로서 얼마든지 호사스럽게 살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기보다는 하나님과 함께 조용히 빈들에서 그렇게 기도 생활을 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 요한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신 거예요.
아무런 영향력도 아무런 세상적 세속적인 어떤 그런 능력이 없지만은 하나님은 빈들에서 요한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요한에게 말씀하실 때 그 요한 이전에 누구에게 말씀하셨는가? 구약 성경 제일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 선지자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하나님은 말라기 선지자에게 말씀을 주시고 난 다음부터 말씀을 끊어버렸어요. 더 이상 선지자를 파송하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선지자를 보내고 말씀을 주고 다 사랑해서 그 말씀을 주실 때는 듣고 행하라고 주셨는데 사람들이 선지자의 말씀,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을 듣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듣고도 들은 대로 살지도 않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 그 선지자들을 싫어하고 미워하고 핍박하고 죽이고 괴롭히는 거예요. 여러 선지자들을 보내서 그 사랑의 말씀, 은혜의 말씀을 주셨지만은 사람들이 안 들으려고 하고 거부하니까 그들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어져 버리고 말씀 듣기를 거부하니까 더 이상 말씀을 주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를 통해서 끊어버리시고 400년 동안 세례 요한에게 말씀을 주시기까지 400년 동안 하나님은 침묵하셨어요. 그때를 가리켜서 침묵시대, 하나님의 침묵시대라 그래요. 하나님이 더 이상 말씀을 주시지 않으니까 사람들을 나름대로 지 멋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시대를 가리켜서 암흑시대라. 암흑시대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암흑인지 모르고 사는 거예요. 말씀이 없어도 지 맘대로 살아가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대를 가리켜서 구약과 신약의 중간 시대라 그래요. 약 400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이제 때가 되어 하나님은 말씀하시기 시작하셨는데 요한에게. 요한이라는 사람이 그 당시에 예수님 제자 중에도 요한이 있었고 뭐 요한이라는 이름이 귀하니까 흔하다 보니까 그 앞에 우리는 알기 쉽게 세례자 요한, 세례 요한 이렇게 부를 뿐이에요. 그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빈들에서. 하나님은 소란스럽고 시끄러운 곳에서 말씀하시지 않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조용한 시간, 고요한 시간.
세상 소리에 문을 닫고 귀를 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과 교통할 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목사도 마찬가지. 목사도 바쁘고 분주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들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들어요. 그저 땅만 보고 사는 이야기만 하고 세상 이야기, 먹고 사는 이야기만 하면 하나님의 소리가 요란한 곳에는 들려지지 않습니다. 세상에 귀를 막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조용하게 주님과의 교제의 시간, 묵상의 시간, 기도의 시간, 사랑의 시간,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례 요한에게 주신 말씀, 그 말씀을 받은 세례 요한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우리들에게 나타났습니다. 그 당시에도 대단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여기 7인도 마찬가지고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종교인들, 내놓으라 하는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말을 했겠지만은 그런 소리들은 생명을 살릴 수 없는 소리예요. 생명을 살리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만이 죽은 심령을 살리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소리들은 먹고 사는 경제 이야기, 정치 이야기는 우리의 죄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죄 사함을 얻게 하지 못합니다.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은혜에 이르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죄 사함의 은총과 영혼이 소생하는 은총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서릿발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첫 번째 일성이 뭔가? 회개하라. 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황무지, 광야, 사막, 빈들, 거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세례 요한은 요단강 부근 각처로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기 시작했는데, 제일 첫 번째 일성, 가장 중요한 말씀, 바로 회개, 회개에 관한 말씀을 회개하고 세례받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으라, 회개하라, 그걸 외쳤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회개 없는 신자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회개 없이는 신자, 구원, 죄사함 없기 때문에 회개가 1번이에요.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그냥 믿는 게 믿는 게 아니에요. 회개하고 예수 믿는 거예요. 죄인인 걸 알고 죄를 버리고 죄를 씻고 예수 믿는 거예요. 그래서 신자라면 반드시 회개가 앞서야 되는 거예요. 회개, 믿음이에요. 회개가 앞서는 거예요. 그 회개가 뭔가? 말 그대로 회개, 히브리 말로는 나캄 슈브예요. 나캄, 죄를 깨닫는 거예요. 슈브, 죄에서 돌이키는 거예요. 회개, 회, 고칠, 뉘우칠 회, 고칠 게예요. 뉘우치고 고치는 거예요. 깨닫기만 하고 뉘우치기만 하고 고치지 않으면은 그건 완전한 회개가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는 죄를 뉘우치고, 아, 내가 죄인이구나. 아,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그 뉘우치는 거예요. 귀한 겁니다. 이 뉘우침이 없이는 고칠 수가 없으니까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깨닫고 돌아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죄사함을 받고 신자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회개라는 것을 깨닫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회개를 선포하시고 또 무엇을 말씀했나? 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가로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이사야 책에 쓴 바, 이사야서 40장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외치는 자의 소리여 가로되 너희는 광야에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자, 회개를 외친 세례 요한이 두 번째로 외친 말씀이 뭐냐 하면은 주의 길을 예비하라. 주의 길을 예비하라는 말씀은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메시아 왕 구원자가 오신다. 그분이 어디 오시나? 땅에 사람 사는 곳에 오시는 게 아니라 그분은 우리 마음에 오시는 거예요. 그분을 모실 수 있는 마음의 길을 예비하라는 거예요. 그분이 오실 수 있는 길을 닦으라는 거예요. 그분이 여러분 마음에 오셔서 여러분 마음 좌소에 영접할 수 있는, 모실 수 있는 그런 길을 만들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첩경은 대로를 말해요. 큰 길, 넓은 길, 왕도, 왕의 길을 예비하라. 왕이 소로를 타고 오시지 않아요. 왕이 구부러진 험한 길을 타고 오시지 않아요. 왕은 대로를 타고 큰 길을 타고 오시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 속에 시온의 대로가 확 열려 있어야 만왕의 왕 되신 주님이 그 길을 타고 오시는 거예요. 마음의 길을 만들어요. 내 마음이 험하고 내 마음이 거칠고 내 마음이 울퉁불퉁하고 내 마음에 온갖 바위와 자갈로 덮여 있다면, 풀과 가시로 엉겅퀴로 덮여 있다면 주님은 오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내 마음에 오시기 위해서는 그의 첩경, 그의 길을 예비하라. 그런데 예비하라, 첩경을 평탄케 하라, 다 명령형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모두가 다 만왕의 왕 되신 메시아 구원자 그분을 영접하려면은 모두가 다 말씀에 순종을 해서 마음의 대로를 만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명령형이기도 하지만 지금 현재형이에요. 나중에 아닙니다. 지금이에요. 마틴 루터의 설교 중에 이런 예화가 있어요. 최고 사탄 대장이 부하 사탄들에게 사람 사는 세상으로 파송을 하면서 이렇게 물었어요. 세상에 가서 어떻게 해야 많은 사람들을 지옥으로 오게 하겠느냐, 지옥으로 끌고 오게 하겠느냐라고 사탄에게 졸개들한테 물었더니 졸개들이 막 자기 나름대로 이야기를 합니다. 아, 대장 사탄님, 저는 세상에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없다고 막 그냥 소리를 치겠어요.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이 없어. 그래서 다 무신론자로 만들어버리겠습니다. 그러면 다 지옥 올 거 아닙니까? 두 번째 졸개 사탄이 말합니다. 저는 세상에 가서 지옥이 없다고 말하겠습니다. 지옥이 없다고 말하면 사람들이 막 무서워하지 않고 막 살 게 아니겠습니까? 죄만 짓고 살 게 아니겠습니까? 또 한 사탄은 말했습니다. 예, 저는 세상에 가서 사람들에게 예수 믿기만 하면 고통을 주겠습니다. 감옥에 보내기도 하고 못 살게 만들어가지고 예수 못 믿게 하겠습니다. 그 대장 사탄이 졸개들 사탄의 말들을 다 들어보고는 그거 다 해봤어.
한 가지만 알고 가거라 하고 아주 마지막 한 가지 새로운 방법 소개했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천천히 나중에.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사탄은요, 자꾸만 회개도 나중에, 신앙생활, 믿음생활도 나중에, 봉사생활, 충성하는 거 나중에, 자꾸 다음으로 이렇게 미뤄서 하는 거예요. 아무 소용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이 중요해요. 지금 예비해야 됩니다. 지금 첩경을 평탄케 해야 됩니다. 첩경을 평탄케 하라. 대로를 만들어라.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이 주님께서 만왕의 왕이신 그분이 내 마음속에 조금도 거침이 없이 싹 들어와서 내 마음을 다스리시고 내 마음을 지배하시고 내 마음의 왕으로 모실 수 있는 그런 시온의 대로 첩경이 평탄케 되어 있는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 돼요. 우리가 외국을 여행하다 보면 선진국도 갈 때도 있고 후진국을 갈 때가 있는데 선진국과 후진국의 차이는 다른 데 있지 않고 길에 있어요. 미국 같은 나라는요, 그 어마어마한 큰 나라 아닙니까? 길이 동서로 쫙 뻗어가지고요, 대단합니다. 우리나라도 경부고속도로, 박정희 대통령이 1960년도에 저 독일에 가셔가지고 그 독일의 그 고속도로를 본 거예요. 아우토반이라는 고속도로를 본 거예요. 그 길을 보고 와서 그분들에게 독일에서 돈을 빌려와가지고 고속도로를, 경부고속도로를 낳고 난 다음부터 우리나라가 경제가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길이 나라를 살리고, 길이 경제를 살리고, 길이 선진국으로 만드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의 대로가 확실하고 분명하고 대로가 시원시원하게 쫙 주님을 향하여 거침없이 열려있는 사람들은 은혜를 받고 감동을 받고 주님을 모시고 주님과 함께 더불어 승리의 생활을 하는데, 마음이 울퉁불퉁하고 마음이 험악하고 마음이 거칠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독일에 가서 차를 렌트해가지고, 차를 렌트하는 독일제야. 벤츠를. 우리 한국에서는 차 타보지도 못했는데 독일 가면 뭐 다 독일 차를 렌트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독일을 막 달려가지고 중심 도로를 달리는데, 와, 독일의 길 굉장합니다, 여러분. 선진국이. 예? 그래서 독일이 그 도로가 잘 돼 있으므로 유럽에서도 아주 최고로 잘 사는 나라가 된 거잖아요. 그 아우토반이라는 도로를 달렸어요. 예? 벤츠를 타고 길 좋지, 차 좋지, 뭐. 예? 그래도 한국에서 30년 동안 운전 경험이 있지. 예? 처자식 딱 손주까지 태우고, 야, 아우토반을 달리는 거예요. 우리 한국은 제일 고속도로 100km, 110km가 있잖아요. 그 이상은 잘 못 봤어요. 그런데 거기는요, 아우토반에 딱 들어가면 무제한이에요. 무제한. 네 마음대로 달려라. 1차선, 2차선이 있어요. 1차선은요, 그냥 어마어마한 속도로 달리는 차들은 1차선 달리고, 자신이 없는 사람들은 빠져주는 거예요. 2차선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나도 뭐 차 좋지, 길 좋지, 뭐 운전 경험 있지. 딱 타고 와 밟기를 시작하는데요, 150km, 160km, 170, 180, 190. 와, 조금만 더 밟으면 200km. 한 번도 밟아보지 못한 거예요. 그 순간 처자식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겁이 팍 나는 거예요. 아휴, 앞만 볼 때는 얼마든지 200km, 막 300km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처자식을 딱 보고 옆을 보는 순간 두려움이 확 쫄아가지고, 그래서 193km, 4km, 200km 못 넘기고 <laughs> 하고 2km 옆으로 빠져줬어요. 뒤에서 막 번쩍번쩍거리고 빨리 비키라고. 어마어마한 속도로 달려요. 문제는요, 무슨 길? 첩경, 너의 길. 이건 우리 마음을 예비하는 거예요. 얘기하시는 거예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주님이 오실 수 있는 왕도, 왕의 길, 그 길을 활짝 열어놓아야 주님이 오신다는 사실을 꼭 깨닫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누가복음 3장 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골짜기, 마음의 골이 메워져야 됩니다. 골짜기가 깊으면 어두워지고 험악해지는 거예요. 후진국에 가면 골짜기가 왜 그렇게 많은지, 차들이 가다가 멈추고 산사태가 나고 그러는 거예요. 짧은 거리인데도 막 가다 보면 길 막히고 고생길이 되는 거예요. 그 길로는 주님을 모실 수가 없어요. 우리의 마음 골짜기, 깊이 패인 골짜기, 살다가 보니 힘들어 마음이 패이고, 시달려 마음이 패이고, 험한 경험을 하다 보니 골이 깊어진 마음들, 이번 대강절, 이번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그 골짜기를 메우는 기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모든 산과 모든 산은 큼직큼직한 산들이, 작은 산들은 동산 같은 거, 언덕 같은 거 이런 걸 말해요. 하여튼 언덕이 있고 산이 있으면요, 주님이 마음에 오실 수가 없어요. 뭘 말합니까? 교만들이. 배웠다고, 가졌다고, 잘났다고, 뭐 있다고, 예? 이런 교만 떠는 거예요. 교만하면, 마음을 높이면, 산들이 있으면 주님이 오실 수가 없습니다. 작은 언덕도 안 됩니다, 여러분. 내 마음을 낮춰야 됩니다. 주님은 낮은 곳으로 임하시는 거예요. 이번 성탄절에, 이번 대강절을 지나면서 여러분의 마음을 완전히 낮춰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을 높이고 있으면요, 그게 그 마음이 지옥이고, 더 높이면 그게 사탄이 되는 거예요. 천사가 사탄이 된 거는 마음이 높아서 그래요. 이번 대강절을 지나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낮아져서, 겸손해져서 그렇게 주님을 모실 수 있는 그런 성탄절이 되고 그런 대강절을 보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굽은 것이 곧아져야 됩니다. 굽은 건 뭡니까? 삐뚤어진 마음이, 구부러진 마음이, 구부러지고 삐뚤어진 마음. 사물을 보아도, 신앙생활을 해도, 목사의 설교를 들어도 마음이 구부러진 사람은 굽게 보이는 거예요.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은 삐뚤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세상이 부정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사람이 부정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그 구부러진 마음, 삐뚤어진 마음, 구부러진 이런 마음에는 그런 길을 대로라고 누가 말합니까? 구부러진 길을 대로라고 할 수 없어요.
그런 구부러진 삐딱한 마음들, 똑바로 보지 못하는 마음들, 인간관계도 똑바로 하지 못하는 사람들, 이번 성탄절에는 구부러진 것을 바로 펴서 곧게 만들어서 주님이 그 곧은 길을 타시고 그 대로를 타시고 그 첩경을 타시고 그 고속도로를 타시고 그 하이웨이를 타시고 우리 마음에 들어오셔서 왕으로 자정하실 수 있도록 험한 길은 평탄해질 것이요. 험한 길이 다 평탄해져서 내 마음 청소를 한번 해야 되는 거예요. 내 마음을 한번 기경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나 여러분 모두가 다 평탄해져서 대로를 만들어서 왕이 오실 수 있는 길을 만들어서 주님을 영접해야지. 지금 뭐 길 이야기, 땅 이야기 하는 게 아니에요. 이번 성탄절에 세례 요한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 대로를 만들어라. 그러면 어떻게 되나? 결론입니다. 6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할렐루야. 그래야 주님을 영접하고, 그래야 죄사함을 받고, 그래야 구원의 은총에 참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의 대로가 확 열려서 이것이 저 시온까지, 저 영적 예루살렘까지, 저 하늘나라까지 도달해서 시온의 대로가 열려 주님이 오셔서 기쁨과 감동과 구원의 은혜에 참여하는 그런 성탄, 그런 대강절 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